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십사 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앙리의 이 차 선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화훈련고까지 있으니까 비긴 어게인에서 심화훈련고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오, 성공. 나이스. 성공이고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돈이 아홉 개? 뭐야 이거? 비피 오천억. 오케이. 그리고 오천억, 일조. 그리고 그리고 앙리 선물 선수팩 하나. K리그 대한민국 누구야? 능력 칠 카 구천육백억. 오, 잘 뜨는 좋은데? 과연 지금까지는 이조, 이조 떴습니다. 자, 얼마 뜰까? 자, 씨유. 어? 조지베스트 몇 카? 칠 카 날 것 같은 느낌이. 오, 일조 파. 근데 성공이 이조인데 일조 팔천. 오케이. 자, 한 삼조 팔천억 떴습니다. 자.